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창세기 32장 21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영광된 이름을 얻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이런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오늘 21절 이후에 야곱은 형 에서에게 바칠 예물을 먼저 보낸 후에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너가게 합니다. 그런데 왜 야곱은 24절에서 홀로 남았을까요? 여전히 형 에서가 복수할까 두려워서 여차하면 혼자 도망갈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지 끝끝내 인간이 얼마나 이기적인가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이런 야곱을 통해 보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축복하십니다. 어찌하면 이런 세상에 없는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과 홀로 대면해야 합니다. 천국은 홀로 가는 곳입니다. 아내 치마꼬리 잡고 남편 바지가랑이 잡고 못 갑니다. 그래서 천국으로 가는 축복을 얻으려면 홀로 서기를 잘 해야 합니다. 홀로 남아 하나님과 대면하게 될 때 사람이 진실해집니다. 그동안 야곱은 홀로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으려고 온갖 머리를 다 굴리고 아내를 얻으려고 밤낮으로 일하고 결혼해서는 두 아내와 두 여종에게서 11명의 아이를 줄줄이 낳고 정욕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자신을 돌이켜볼 겨를이 잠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생 벌었던 재물이 다 없어지기 직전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홀로 있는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은 나를 직시하라고 주시는 기회입니다. 이혼당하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망하고 내 발로 가출해도 홀로 남았던 이의 인생이 되면 두 손 두 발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쫓겨날 수밖에 없는 내 죄를 보고 돌이켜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 인생에 홀로 남았던 이의 때는 언제입니까? 그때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났습니까? 외로움을 이기고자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축복을 받으려면 둘째, 내가 의지하는 허벅지 관절이 부러져야 합니다. 24절 후반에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라고 합니다.
좋은 의미로 해석하자면 야곱이 끈질기게 기도했다는 것이지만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을 이기려고 야곱이 열심을 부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5절에서 하나님의 사자는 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을까요? 죽기 살기로 매달리는 야곱을 씨름으로 더 이상 누를 수 없으니 허벅지 관절을 쳐서 이 씨름을 그치게 한 것입니다. 허벅지 관절은 하체와 상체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 생명의 상징, 능력의 상징, 생식의 상징입니다. 이것이 어긋나면 사랑 구실을 못합니다. 그래서 야곱도 더 이상 도망 못 가는 신세가 됩니다. 진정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이렇듯 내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야 합니다. 내가 의지하는 돈, 자식, 명예가 다 무너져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사람이 자기 열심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마저 경쟁자로 여깁니다. 그러니 내 힘의 근원인 허벅지 관절을 치셔서 더 이상 하나님을 경쟁자로 여길 수 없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으려면 셋째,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26절에 날이 새려 하니 하나님의 사자는 나로 가게 하라고 하는데 야곱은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합니다. 야곱이 밤새도록 목숨을 걸고 기도한 응답으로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 힘으로 못 산다. 하나님의 축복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야곱이 요구하는 축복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그토록 바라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재물입니까? 자식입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 모든 것을 다 누렸습니다. 그런데 가지고 또 가져도 인생이 허무했어요. 그러니 이제 바랄 것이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들 돈이고 집이고 남은 게 있으면 끝까지 갑니다. 단번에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답 없고 길 없는 것이 축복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내 고난을 해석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을 이기려고 씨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다 하나님이 치신 나의 허벅지, 관절은 무엇입니까? 돈, 건강, 배우자, 자녀, 직장을 치신 사건 가운데 하나님을 경쟁자로 여긴 내 열심과 교만의 죄가 깨달아졌나요? 그래서 그 사건이 내게 축복이 되었습니까? 저주의 사건이 되어서 아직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의붓 아버지에게 성추행당한 딸의 상처를 외면한 죄를 회개함으로 딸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입니다. 30대 초반에 이혼한 저는 두 아이를 온전한 가정에서 키우고 싶어 믿는 사람과 재혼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딸을 성추행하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럼에도 저는 어떤 경우에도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 하시는 목사님 말씀이 천둥소리처럼 들려서 가정을 지켰어요. 하지만 어느 날 밤 직장 때문에 분가해서 살던 딸이 엄마, 나 자살 충동으로 죽을 것 같아요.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전화했어요. 그 일로 저는 가정이 깨질까 두려워 딸의 아픔을 외면했던 저의 죄를 보게 되었어요. 이후 저희 부부는 딸 앞에 무릎을 꿇고 너를 외롭게 하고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 하며 용서를 구했어요. 그러자 딸은 처음으로 아빠에게 큰 소리로 화를 내고는 엄마는 나에 대한 죄책감으로 아빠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 하며 저를 용서하고 아빠와도 화해했답니다. 이혼과 재혼을 일삼으며 행복을 찾다가 영원히 지옥을 살 뻔한 저를 자녀의 사건으로 흔들어 깨우시고 오늘 30절에 야곱에게 그리하셨던 것처럼 딸의 생명을 보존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저의 적용은 불안함이 올라올 때마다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솔직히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취업 준비를 위해 학원에 다니는 아들의 점심 도시락을 기쁘게 싸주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27절 이후에 하나님의 사자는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묻습니다. 이름을 몰라서 물으셨겠습니까? 야곱의 이름에는 발뒤꿈치를 잡는 자, 속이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자기 입으로 말했다는 것은 자기 죄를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28절에 그 이름이 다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축복을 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생명이 보존되는 축복과 해가 돋는 축복까지 주십니다. 나는 야곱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스스로 밝힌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죄 고백에 이토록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고 불치병에 걸리고 부도가 나도 그렇습니다. 그 모든 사건이 내 죄 때문임을 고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리고 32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고 합니다. 내가 술과 도박, 음란과 주식으로 다 탕진하고 주님 만났는데 또 술과 도박, 음란, 주식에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내가 야곱이라고 죄인이라고 고백하면 새 이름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홀로 남아있는 그 절망의 땅에서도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내 인생의 해는 다시 솟아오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주님과 홀로 대면해야 합니다. 내 허벅지, 관절이 부러져야 합니다. 자아가 무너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내 죄를 보아야 합니다. 절대로 포기해선 안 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 참 문제 많은 야곱인데 그럼에도 이스라엘이라는 영광된 이름을 얻고 축복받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렇게 세상에 없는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과 홀로 대면하고 내 허벅지 관절이 부러져야 한다고 합니다. 내 자아가 무너지고 내 죄를 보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데 여전히 무너져야 할 허벅지 관절이 남아있어서 날마다 하나님을 이기려고 씨름합니다. 이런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20대 새 대통령이 취임하고 새 정부가 출범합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여전히 어지럽습니다. 지역감정과 진영 논리에 삿발을 붙잡고 날마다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하며 씨름합니다. 주님, 이 나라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는 나부터 내 허벅지 관절을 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겠습니다. 이 나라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QTM 홈페이지 qtm.or.kr 또는 유튜브에서 QTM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705-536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